네, 안녕하세요. 통일부 통일법제지원팀 박성렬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어느 중앙부처나 법무담당관이 있는데요. 입법, 규제, 그다음에 소송 이런 것들을 다 총괄하는 법무 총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예, 제 두 아들 중에 첫째 아들 휘준입니다. 무슨 초등학교 몇 학년 박휘준입니다. 한 번만 해주세요. 동생이랑 원래 같이 와야 되는 동생이 못 와가지고 지금 그런 거예요. 휘준이가 올해 1학년인데 나이를 더 먹으면은 휘준이랑 같이 이런 프로에는 못 나올 것 같아서 더 늦기 전에 지원하게 됐습니다. 아이들하고 좀 재밌게 놀자는 취지라서 그냥 놀면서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.
시작하고 카메라 작동법 좀 배울까?
너가 아빠를 찍어볼래?
일로 와봐. 재밌게 나와봐.
한번 봐봐.
하는 거냐면은 딱 당길 수 있잖아.
우와!
보이지?
<laughs> 숨어야지.
아빠 잘생기셨지? 아니야?
<laughs> 오,
뭐가? 그림 움직이지?
오, 로봇 팔 같다, 휘준아.
아빠가 뭐라고 해, 이제 이거 너 촬영 빨리 안 하고 힘들다.
휘준이 말해봐. 아, 해봐. 그러면 네가 말한 거 들리지?
소리 들리지?
<laughs> 이게 뭐지? 이거 어느 나라 국기지?
우리나라
이름이 뭐지? 국기 이름이? 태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.
태극
맞아. 이게 태극이지. 근데 이게 어떤 게 위치가 맞아? 어떻게 되는 거야? 빨간 게 위인가 아래인가? 어, 맞아. 태극. 잘했어. 준비됐나요? 짠! 하이파이브! 아! 오! 오! 열어보자. 같이. 네가 열어봐. 뭐라고 써있어?
남북합의.
그럼 아빠가 설명해줄게. 우리나라가 원래 한 나라였다가 남쪽이랑 북쪽이랑 나뉘었거든. 그걸 다시 합치려고 하는 게 통일이고 아빠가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야. 근데 통일되기 전에 남한하고 북한이 합의, 뜻을 합친 거. 그러니까 약속. 남한하고 북한이 약속한 거를 글로 쓴 거야. 그게 남북 합의서야. 이해는 돼? 안 돼?
자, 여기 반을 접어가지고, 자, 여기는 네가 하고 싶은 거를 적고 여기는 아빠가 하고 싶은 걸 적고. 그럼 박휘준이 이번 크리스마스 때 제일 하고 싶은 거는 뭔가요? 아니면 갖고 싶은 거?
갖고 싶은 거.
갖고 싶은 거 적어봐. 100개? 레고 100개? 아빠는 휘준이가 야채 잘 먹는 거. 그래서 야채를 다 잘 먹으면은 레고를 100개 가질 수 있다. 뭐 이렇게 서로 약속을 하는 거야. 말로만 하면 나중에 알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이렇게 써놓는 거야. 그런 걸 합의서라고 그래. 이러면 아빠가 내가 언제 레고 100개 사준다고 그랬어 했을 때 휘준이가 아빠한테 딱 여기 이렇게 그때 썼잖아요. 아빠랑 휘준이가 약속했잖아요. 하면 아빠가 딴 얘기를 못하니까 이렇게 글로 남기는 거야. 이제 좀 아까보단 알겠어? 근데 아빠랑 휘준이랑 한 합의서는 아빠 휘준 합의서잖아. 근데 남한하고 북한이 한 합의서는 남북 합의서. 합의서를 지켜가다 보면은 좀 더 가까워지겠지. 그치? 남북 합의서가 이제 뭔지 알겠어? 이 남북 합의서가 뭔지 한번 써봐. 휘준이 남북 합의서 말로 설명해볼래?
남북이 약속한 걸 적은 걸.
미션 성공입니다.
짠! 짠! <laughs> 성공했다! 속상한 아이의 마음을 달래서 좀 참여하게 하는 게 가장 어려웠습니다. 동생이랑 항상 붙어 다니고 뭘 해도 동생이랑 같이 하고 놀고 그러는데 동생이 오늘 어린이집에서 병원으로 가 있어가지고 같이 못 오게 돼서 많이 속상해하는 것 같습니다. 인생 살면서 힘들 때 아빠랑 했던 게 좀 기억에 남는 그런 좀 추억할 게 많은 아빠였으면 좋겠습니다.
레고 사러? 7?